여기 한국인들에게 나는 냄새는 정말 참을 수가 없다며 울분을 토하고 있는 유럽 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결국 길을 지나가는 한국인 남성을 붙잡고 불만을 털어놓게 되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체취가 없기로 유명한 한국인들인데 그렇다면 그녀가 대체 무슨 이유로 울분을 토하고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체코 출신의 루치에라고 합니다. 최근에 저는 한국 때문에 여러 웃지 못할 경험을 하게 되었고 아무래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특별한 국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냄새에 매우 예민한 기질을 갖고 태어났는데요. 이러한 제 기질에 대한 장단점은 정말 명확히 갈립니다. 단점은 예민한 후각 탓에 나쁜 냄새를 맡으면 모든 신경이 거기에만 집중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쉽게 받고 악취가 나는 사람과는 대화조차 하고 싶지 않죠. 장점은 이런 제 예민한 후각 탓에 향수 회사에서 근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 후각은 회사에서 꽤 중요한 자원으로 통했고 나쁜 냄새를 싫어하는 만큼 좋은 냄새를 좋아하는 저는 향수 회사에서 매우 만족스러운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있죠. 그러다 언제 한번은 저는 케이팝 행사를 가보자는 친구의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을 무척이나 좋아하고 그건 제 또래의 체코 여성들 대부분이 마찬가지인데요. 재미있는 점은 보통 유럽의 여자들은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을 좋아하게 되곤 하지만 제가 한국을 좋아하게 된 계기는 조금 달랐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긴 하지만 제가 한국과 한국인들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 바로 냄새 때문이었어요. 제가 듣기로 한국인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체취가 없는 사람들로 이들의 몸에서는 늘 향기로운 냄새만 풍긴다고 들었거든요. 한국인들은 악취를 발생하는 유전자에 대한 변이체를 갖고 있는 비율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고 따라서 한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체취가 안 나는 사람들이라는 건 과학에 근거한 매우 합리적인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축복받은 유전자를 갖고 있던 것이죠. 이건 제게 있어서 엄청나게 부러운 요소였습니다. 유럽인들은 유전자 때문에 체취가 심한 데 비해 몸을 잘 안 씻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그동안 만났던 유럽인 남자친구들과는 데이트하기가 무척이나 힘들었거든요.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한국인들은 잘생기고 키도 크던데 몸에서는 향기로운 냄새까지 나다니 냄새에 민감한 저는 자연스레 한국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 존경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친구는 혹시 아냐며 케이팝 콘서트에 가면 멋진 한국인 남자친구를 사귀게 될지도 모른다며 저를 설득했고 결국 저는 그녀의 꾀임에 넘어가 케이팝 콘서트로 향하게 됐습니다. 정말로 저는 이곳에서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긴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아무리 봐도 뭔가 수상했어요.
그는 드라마 속의 키가 크고 잘생긴 한국 남자들과는 달리 자기 자신조차 지키지 못할 것 같을 정도의 왜소하고 작은 체구에 얼굴도 자기 관리가 하나도 안 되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한국 남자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했던 차였고 결국 그와 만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역시나 이상하더군요. 한국인들에겐 좋은 체취만 난다더니 제가 만난 한국 남자에겐 유럽인들보다 더욱 역겨운 냄새가 나곤 했거든요. 심지어 그는 일주일에 한 번조차 씻지 않는지 그와 만날수록 냄새는 더욱 심해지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 한 번은 그에게 진지한 질문을 건네봤습니다. 한국인들은 몸에서 악취가 나는 유전자 자체가 없다고 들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그러자 한국인 남자친구는 뜬금없게도 입에 거품을 물고 달려들더군요. 뭐? 한국인들에겐 마늘 냄새가 가득하고 잘 씻지도 않는 더러운 민족이야. 오히려 중국인들이야말로 체취가 하나도 나지 않는 깨끗한 민족이지. 나를 봐. 나는 중국계 한국인이고 그래서 내게는 냄새가 하나도 나지 않잖아. 저는 그의 터무니없는 발언에 황당함을 느낄 뿐이었습니다. 한국인인 그가 왜 자신의 조국을 욕하는 건지도 모르겠을 뿐더러 그는 자신에게서 나는 뭔가가 부패하는 냄새를 맡지 못하는 건지 저는 그의 뻔뻔함에 학을 떼버렸습니다. 그는 그 외에도 수도요금이 아깝다며 샤워를 거부한다거나 유료 화장실에 갈 돈이 아깝다며 길거리 으슥한 곳에 노상방뇨를 한다거나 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기행을 보여줬고 저는 한국 남자의 실체에 큰 실망을 하며 그와 헤어지게 됩니다. 뭐 한국 남자는 그동안 자신이 줬던 선물이나 데이트 비용까지 전부 달라는 끝까지 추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저는 그런 그의 모습에 고개를 저으며 선물을 던지듯 내팽개쳤죠. 그리고 그 즈음 저는 프랑스로 파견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프랑스는 향수로 매우 유명한 국가다 보니 저는 프랑스로 자주 파견을 가곤 하는데요. 그런데 이번 파견은 꽤나 특별했습니다. 바로 회사에서 한국인 민석 씨를 만나게 되었거든요. 처음에 저는 그가 중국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잘생겼을 뿐더러 몸에서 체취도 전혀 나지 않았거든요. 저는 전에 사귀었던 한국인 남자친구에게 이러한 한국 드라마에서나 보이는 특징은 알고 보면 전부 중국인들의 특징이라고 들어왔기에 당연히 그가 중국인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민석 씨와 어느 정도 친해진 뒤에 나누게 된 대화에서 저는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의 어려 보이는 얼굴을 보고 당연히 이십 대일 거라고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그는 사십 대 중반의 나이였다는 것이고, 두 번째가 바로 그가 한국인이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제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해주며 한국인들은 키도 작고 악취가 나던데 어떻게 그는 그러한 한국인들의 특징과는 정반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을 수 있냐며 의문을 표했는데요. 그러자 민석 씨는 경악을 금치 못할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글쎄요, 루치에 씨가 만났던 사람은 한국인이 아니고 중국인 같은데요. 그가 루치에 씨에게 한국인임을 강조하며 접근했던 점, 그리고 몸을 제대로 안 씻고 다녔던 점, 그리고 지독한 체취를 가졌던 점을 보면 그를 절대로 한국인이라고 볼 수 없을 것 같거든요. 한국인들은 씻기 위해서라면 한겨울철에 냉수라도 마다하지 않을 사람들이죠. 또한 한국인이 노상방뇨를 했다는 점도 도저히 믿기 어려워요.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길가에 소변을 보는 사람들은 개와 중국인들밖에 없었거든요. 그랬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유럽에서는 중국인들이 한국의 세련된 이미지를 이용해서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고 있고, 제 친구들 몇몇도 한국인인 척하는 중국인에게 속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했는데요. 그럴 때마다 늘 친구들을 위로해줬던 저였지만 알고 보니 제가 가장 먼저 한국인인 척하는 중국인에게 속았던 거였습니다. 그렇게 한국인에 대한 오해를 어느 정도 풀게 된 저는 민석 씨와 더욱 가까워지게 되었고 어느새 그와 진지한 사이로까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석 씨와 함께 다닐수록 저는 여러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었죠. 바로 한국인들은 프랑스에서까지 환영받고 있었거든요. 저는 프랑스로 출장 온 적이 굉장히 많지만 프랑스인들은 워낙 콧대가 높기로 유명한 사람들이라 저는 이들에게 환대를 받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무리 세계 최강국인 미국에서 온 관광객이라도 프랑스인들에겐 그저 지저분한 외국인 관광객쯤으로 밖에 여겨지지 않죠. 그러나 한국인 민석 씨는 달랐습니다. 제가 그와 함께 프랑스를 돌아다닐 때면 프랑스인들은 어떻게 민석 씨가 한국인인 것을 눈치챘는지는 모르겠지만 민석 씨에게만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를 건네고 사진을 함께 찍자며 달려들었거든요. 저는 도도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프랑스인들이 이렇게까지 외국인을 좋아해주는 건 난생 처음 봤는데 프랑스인들은 더 놀라운 반응을 보이곤 했습니다. 민석 씨와 사진을 찍기 위해 달라붙었던 그들은 하나같이 감탄사를 내뱉었거든요. 한국인들에게는 시큼한 체취가 나지 않는다던데 그게 진짜였네. 그에게선 어떠한 냄새도 나지 않아. 사실 유럽인들에게 체취란 숨기고 싶은 트라우마 같은 존재이기에 프랑스인들은 그저 향기로운 냄새만 풍기는 민석 씨에게 엄청난 부러움을 표했습니다. 그 외에도 프랑스인들은 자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너무 강해서 프랑스 내에서는 다른 나라의 문화를 거의 찾아볼 수 없지만 한국 음식점만은 프랑스의 길거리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었고 길거리 노점에서도 떡볶이나 김밥 등 한국 음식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프랑스에서 체코 관련 식당은 단 하나도 찾아볼 수 없을 게 분명한데 어떻게 바다 건너 멀리 있는 한국의 문화는 프랑스 전역을 뒤흔들고 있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감탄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냄새와 문화, 그리고 경제력까지 뭐 하나 빼놓지 않고 모든 것을 가진 한국의 모습에 부러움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저희는 휴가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석 씨는 이왕 휴가를 얻은 김에 한국에 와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해왔죠. 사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인에 대한 반신반의의 감정을 갖고 있었는데요.
물론 민석 씨는 의심의 여지 없이 제가 원래 생각했던 한국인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났던 중국인이 한국인을 비하했던 걸 생각해보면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도 계속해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민석 씨가 특이한 사람인 거고 대다수의 한국인들의 몸에서는 악취가 나고 키도 작고 왜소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이번 한국행은 이러한 제 궁금증을 해소해줄 아주 좋은 기회였고 그렇게 저는 민석 씨와 함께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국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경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인들은 제 생각보다도 훨씬 더 큰 키와 다부진 체격을 자랑하고 있었거든요. 이들은 정말 동양인이 맞나 싶을 정도로 키가 컸고 한국 드라마에서 나온 것처럼 매우 세련되게 생겼을 뿐더러 특히나 패션 센스가 무척이나 좋았어요. 한국 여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공항을 걷다가 웬 풋풋한 고등학생 커플처럼 보이는 한국인 커플을 보게 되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들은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키가 큰 아이를 가진 부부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경악을 금치 못하기도 했거든요. 특히나 아이 엄마는 아무리 봐도 고등학생쯤 되어 보일 정도로 매우 동안이었고 피부도 상당히 좋았는데 한국인들은 정말 나이를 거꾸로 먹는 건가 싶어 엄청난 부러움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한국인들은 냄새도 냄새지만 장점들만 골라서 갖고 있는 것 같아 보였죠. 뭐 확실히 중국인이 한국인에 대해 거짓말을 했던 것임이 밝혀졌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습니다. 아직 한국인들에게 악취가 나는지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내 민석 씨와 함께 한국의 버스를 탑승하게 됐을 때 위기가 찾아오게 되죠. 왜냐하면 한국 버스는 사람들로 꽉 차 있었거든요. 저는 순간적으로 예전의 트라우마가 떠올랐습니다. 사실 저는 체코에서 겪었던 트라우마로 인해 꽉 찬 대중교통은 절대로 이용하지 않거든요. 저는 키가 꽤 작은 편에 속해서 이런 혼잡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늘 사람들 속에 가려지곤 하는데요. 그런데 한 번은 체코의 만원 버스에 탔다가 어떤 아저씨의 겨드랑이에 제 얼굴이 파묻혔던 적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냄새에 민감한 저였지만 꽉 찬 버스 안에서 몸을 버둥거릴 수조차 없었는데요. 결국 저는 땀냄새와 시큼한 체취가 섞인 아저씨의 겨드랑이 냄새를 도저히 참지 못하고 버스 안에 토를 해버렸습니다. 뭐, 당연히 버스가 갑자기 도로 한가운데서 멈출 수는 없었기에 그저 제 앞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토를 뒤집어 쓴 아저씨는 계속해서 절규에 찬 비명소리를 지르면서도 자신의 옷을 닦지도 못하고 몇 분간이나 그 자리에 서 있어야만 했죠. 아무튼 저는 그때의 경험 때문에 절대로 사람들이 많은 시간대의 대중교통은 탑승하지 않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한국의 만원 버스에 탄다면 체코인들만큼 키가 큰 한국인들에 의해 가려질 것이 분명하고 그때와 같은 경험을 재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 도저히 버스에 탑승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나 제가 여기서 버스에 탑승하지 않는다면 그건 한국인들은 체취가 나지 않는다고 말했던 민석 씨를 불신한다는 뜻이었고 결국 저는 억지로 버스에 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버스에 탑승하자마자 기겁을 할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버스 안은 사람들로 꽉 차 있었음에도 어떠한 냄새도 나지 않고 있었거든요. 아니, 오히려 한국인들에겐 섬유유연제 향기와 향수 냄새만 나더군요. 이건 정말 충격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향수가 원래의 향을 그대로 간직하는 경우를 처음 봤거든요. 유럽인들이 몸에 향수를 뿌리면 원래 있던 시큼한 체취와 섞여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게 당연한데요. 그런데 한국인들은 정말로 체취가 없는지 한국인들의 몸은 마치 시향지에 향수를 뿌린 것처럼 향수 냄새를 그대로 머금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체취가 아예 없는 시향지 같은 한국인들은 향수의 좋은 향기만을 그대로 빨아들인 거겠죠. 향수는 유럽인들의 독한 체취를 가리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오히려 체취가 아예 없는 한국인들을 위한 물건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물론 한국 버스도 매우 놀라웠어요. 버스 천장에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공기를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주고 있었고 한국인들은 스마트워치나 휴대폰을 태그함으로써 일 초 만에 버스에 탑승했거든요. 체코나 프랑스에서는 모든 버스표를 동전으로 구매한 뒤 종이로 된 버스표를 받으며 탑승하곤 하기에 버스에 승객들이 탑승하는 데만 해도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곤 하는데요. 그런데 한국 버스는 최첨단 설비 덕분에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출발하고 있었고 저는 정말로 단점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한국의 모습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도착한 경복궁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보통 이러한 유명한 관광지에서는 여러 쓰레기들이 가득해서 악취가 나는 게 당연하지만 한국의 관광지에서는 쓰레기는커녕 작은 먼지조차 보이지 않았고 당연히 악취도 전혀 나지 않고 있었거든요. 오히려 경복궁에서는 소나무의 향기가 고대 궁궐의 나무와 어우러지고 있었고 사원에서는 향의 부드러운 향기가 오묘한 느낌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한국에서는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관광지에서도 좋은 냄새가 날 수가 있는 걸까요? 그렇게 경복궁의 고요한 정원에 앉아있던 저는 한국에서는 특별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지 않는 제가 가장 더러운 냄새를 풍기는 존재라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땅에서는 공기조차 아름다움과 깨끗함의 교훈을 속삭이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저만의 유토피아인 한국에서의 여행을 이어나갔고 이내 민석 씨가 살고 있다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인들의 진짜 비밀을 파악하고 학을 떼고 말았죠. 일단 민석 씨의 집은 그저 평범한 가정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으로 오염을 감지해서 작동되는 에이아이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었고 심지어 신발장은 살균 기능이 있어서 신발 안에 박테리아와 곰팡이뿐만 아니라 냄새도 완전히 제거해주고 있었습니다. 물론 민석 씨의 청결도 상상 그 이상이었죠. 그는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샤워를 했고 식사를 마친 뒤에는 조금의 게으름도 부리지 않고 곧바로 양치를 했거든요. 민석 씨는 한국인들은 다들 자신처럼 한다며 별 대수롭지도 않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러나 삼 일에 한 번 샤워를 하면 많이 한 거고 양치도 하루에 한 번조차 안 하는 유럽인들에 비한다면 한국인들은 청결에 있어서 엄청난 독종이었던 것입니다.
아무래도 한국인들에게 지독한 체취가 나지 않는 이유는 개개인이 세심한 위생관리를 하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고 높은 수준의 인프라가 그들을 도와주고 있기 때문도 있는 것 같았습니다. 뭐, 저는 민석 씨의 샤워 습관을 따라해보기도 했지만 체취는 여전히 나는 걸로 보아 역시나 한국인들은 타고난 유전자를 갖고 있는 게 더욱 확실한 이유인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말이에요. 타고났는데 노력까지 않은 한국인들은 그저 넘을 수 없는 존재였던 것이죠. 냄새에 매우 예민한 제겐 한국이 지상낙원 같은 곳이지만 한국인들이 저를 봤을 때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제 몸에서 나는 냄새가 한국인들을 불편하게 하는 건 아닐까 싶거든요. 민석 씨는 그런 저를 보고 체취가 그렇게나 걱정된다면 자신이 일주일간 샤워를 하지 않음으로써 독박을 써주겠다는 말까지 건네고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민석 씨가 일주일간 샤워를 하지 않아도 방금 막 샤워를 마친 저보다 더 향기로운 냄새가 날 것을 알기에 그저 한국인들에 대한 부러움만 느낄 뿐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